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상품 소개를 하러 온 전략 엠디팀 권선영, 그리고 오늘 저희 김강민 책임님이 부재하게 되셔가지고 게스트를 한번 모시게 됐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에이치엠알팀 한정주라고 합니다.
옷도 되게 갖춰 입고 오신 거예요, 혹시?
<laughs> 아, 아닙니다. 오늘 오전 반차였는데 갑자기 섭외돼서 굉장히 당혹스러운 상황입니다.
어, 아, 재밌다. <laughs> 재밌는데? 아, 재밌다. 아무튼 첫 번째 상품은 시니어마켓 콜라보 상품들입니다. 십오 종 준비를 했는데 이번 주에 출시되는 상품은 총 여덟 종이고요. 간편식 네 종, 아이스 군고구마, 간말랭이, 막걸리, 그리고 계란 십이 비 출시가 됩니다. 메뉴들을 보시면 할머니얼틱한 그런 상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할머니들은 항상 손자들에게 많이 먹이고 싶어 하세요. 이런 감성을 특히 간편식에는 담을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할머니가 만들어주는 집밥이 생각나는 푸짐한 소불고기 정식 도시락. 할머니의 푸짐한 마음을 담은 대용량 사이즈의 배터질 비빔밥. 소불고기가 가득 든 소불고기 김밥. 모닝빵에 계란 감자 샐러드를 듬뿍 올린 추억의 사라다 샌드.
이 상품은 시니어마켓이라고 하는 폐지를 수거하시는 노인이나 빈곤하신 노인분들에게 일자리를 주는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게 된 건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번 상품을 출시하면서 어르신분들의 손글씨와 손그림을 차용을 해서 패키지를 만들었어요.
제작 과정에서 할머님들이 직접 손글씨와 손그림을 그린 그 장면들을 볼 때 좀 울컥하더라고요.
음, 이런 사회적 기업과 콜라보를 해서 만든 거는 편의점 최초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저희가 또 작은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할머니분들이 주니어들에게 주고 싶은 응원 메시지 같은 스티커들을 상품에 좀 담았어요.
먹을 것도 서로 나뉘고 재밌게 더불어서 살아라. 화끈하게 살아라.
네, 이런 랜덤 응원 스티커가 이십이 종이 들어있습니다. 스티커가 어떤 상품에 들어있는지는 안내를 따로 드릴 예정이고요. 한번 이런 거 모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얻을 수 있는 응원이나 삶의 지혜가 담긴 문구들이라서 핸드폰이나 노트북에 붙여가지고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캐릭터에 질릴 때쯤 찾아오는 감성이랄까요?
오월은 그렇게 준비해주세요.
<laughs> 가정의 달이니까요.
다음 상품은 헤이루 크랩 득템입니다. 사실 이 상품 때문에 책임 나온 거랑 거의 마찬가지죠. 어, 오늘 크랩 색깔 아니에요?
맞습니다.
옷도?
음, 크랩 색깔이네요. 짜잔. 저희가 득템 시리즈로 작년에 매출을 많이 일으켰는데 이번 상품은 또 특별합니다. 동일 카테고리 내 타 협력사의 상품보다도 오십사 퍼센트 저렴한 데 비해서 고마진 상품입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는 길게 돼 있는 일반적인 맛살보다 이렇게 좀 프리미엄한 그런 맛살이 좀 더 잘 팔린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프리미엄 맛살 위주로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추세고 이 상품 또한 한 입에 물었을 때 굉장히 풍성한 식감을 줄 수 있는 프리미엄 상품입니다. 붉은 대게살도 함유되어 있어요.
요새 이 크랩을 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상품은 저지방 상품이고 단백질도 십 그램이 함유되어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지만 맥주 안주로도 기가 막히죠.
헬스장에 가보면은 근처에 씨유씨가 하나씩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득템 닭가슴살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팔려요.
어, 진짜 리얼. 이거 진짜 찐임. 왜냐면 나도 사 먹음. 아, 근데 이 상품도 도입이 된다면은 굉장히 판매가 잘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입지의 점포들을 강력하게 좀 많이 도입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자이언트 떡볶이 이 종입니다. 저희가 자이언트 떡볶이 출시 십이 주년을 맞아서 전면 리뉴얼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주까지 하시면은 세 가지 상품이 시리즈로 나왔고요. 오월 중으로 로제 맛으로 떡볶이가 한 종 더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때 또 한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공오 명장 슈크림 단팥빵입니다.
사공오 시리즈 중에서는 프리미엄 라인이고 냉장으로는 첫 출시입니다. 기존에는 근본빵에 좀 집중을 했다면 이번에는 단팥빵이랑 크림빵이 합친 슈크림 단팥빵이어서 누구나 좋아하는 맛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냉장빵으로 사공오를 처음 출시하는 거기 때문에 패키지에서도 약간 차별점을 줬어요. 기존의 사공빵들은 막혀있는 패키지에 판매를 하고 있다면 이 상품은 하단 부분이 투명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냉장빵이구나 라는 것을 짐작하시고 냉장 쇼케이스에 진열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상품은 연세 마스카포네 망고컵입니다. 보통 여름이 되면은 여름에 어울리는 과일을 활용해서 디저트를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이번에 망고 flavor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 카페에서는 딸기가 가장 메인 트렌드였고 근본이었는데 최근에는 망고 쪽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성심당의 망고 시루 케이크 같은 경우에도 생망고를 활용한 케이크가 나왔고 저희 또한 마스카포네 치즈와 생망고 다이스를 담은 컵 타입의 디저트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이 상품은 seasonal한 그런 flavor를 담은 거기 때문에 지금 시즌에 운영하시는 게 가장 매출을 많이 일으키실 수 있고요. 빠르게 도입하셔서 운영 적극적으로 해주시면은 많이 판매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망고미 피크닉 시리즈입니다. 상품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자면 인기 메뉴인 계란김밥과 유부초밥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망고미의 김밥 세트, 샌드위치 인기 메뉴인 통밀햄, 에그 샌드위치 이 종과 스쿱 샐러드로 구성된 망고미의 피크닉 박스, 부드러운 양송이 크림 파스타와 매콤한 핫윙 동의 조합의 망고미의 핫윙 앤 파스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추억의 샐러드 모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왕그러진 곰, 카카오톡 이모티콘에서 정말 인기 순위에 있는 캐릭터와 콜라보를 지속적으로 해왔는데 너무 좋은 성공 사례가 있었죠.
네, 작년에 딸기 샌드위치 판매율을 이 점 오 배나 끌어올린 주역이고요. 망고미 캐릭터 띠부실이 포함된 간편식이 사 종 출시될 예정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 시즌이 되면 피크닉 상품들을 꼭 찾게 되잖아요.
네.
이 상품들도 이 점 오 배 정도 나갈 수 있을까요?
제 예상으로는 시즌 원에 비해서 다른 띠부실도 포함이 되어 있고 우리카드 결제 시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하고 있어서 좀 더 기대를 해봅니다. 한 세 배 정도? <laughs> 세 배 정도?
죄송해요.
다음은 로코스 시리즈 육 종입니다. 긴 숙성 시간과 참나무 훈연 과정을 거친 소고기 양지를 활용한 brisket 바베큐, 돼지고기를 활용한 스모크 삼겹 바베큐, 꼬득한 소시지를 페스츄리로 감싸 풍미가 좋은 페스츄리 핫도그, 하바나 시즈닝과 마요네즈 소스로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하바나 핫도그, 바삭한 식감의 고로케와 육즙이 풍부한 고기 패티, 특제 치폴레 소스를 활용한 치폴레 고로케 버거가 있습니다. 덮밥 한 종은 오월 중순에 출시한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에 또 다시 안내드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엠알 시리즈로 좀 인기 있는 브랜드와 함께 콜라보한 상품인데요. 이 식당에 대해서는 좀 잘 아실 것 같아요.
성시경의 먹을 텐데 유튜브에서 소개된 맛집이고요. 십일 년간 이태원을 대표하는 줄 서는 맛집 로코스 비비큐의 맛을 그대로 재현한 냉장 안주와 소스들을 활용한 핫도그, 버거, 덮밥 이렇게 육 종 출시 예정입니다.
음. 근데 그 많은 바베큐 브랜드들이 있었을 텐데 로코스하고 하신 이유가 있나요?
오랫동안 이태원에서 식당을 운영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꾸준히 십일 년간 이태원을 지켜왔다는 것만으로도 맛은 이미 검증받은 상황인 거고, 로코스 비비큐의 대표님의 마인드가 미국식 비비큐를 한국의 된장찌개만큼 일상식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경영 철학을 가지신 분이라서 이렇게 완성도가 높은 안주가 고객에게 가까이 만날 수 있는 씨유에서 재현이 되는 게 굉장히 기대가 크고 또 자부심이 있는 상품입니다.
음. 음. 실제로 바베큐 이런 카테고리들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좀 핫해지기 시작했어요. 앞으로는 맥주의 계절이 오기 때문에 이런 안주류가 분명히 매출이 신장을 하는 시기가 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좀 유명한 브랜드와 콜라보한 상품을 많이 도입하셔서 운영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겟 내추럴 사 종입니다. 저온 로스팅으로 바삭한 식감과 고소한 풍미를 살린 견과류 삼 종, 아몬드, 캐슈넛, 호두, 블루베리, 크랜베리를 한 통에 담은 mixberry nuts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주류에서 농산 안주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동안은 거의 약간 시즈닝 아몬드 위주로 상품 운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또 건강, 이런 healthy한 상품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런 시즈닝이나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생 견과류를 출시를 하게 되었고 겟 내추럴이라는 워딩에서부터 확실하게 기획 의도를 알 수가 있죠. 평소에 많이 드세요, 견과류?
저는 맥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밤에 또 먹기에는 너무 기름진 안주보다는 이런 견과류를 먹으면서 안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격대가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이천오백 원, 오천구백 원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 뭐 이 정도 가격대면 괜찮지 않을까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패키지도 모음 진열을 해주실 경우 시인성이 좋아서 판매가 잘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적극적인 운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촬영하시면서 어땠어요?
굉장히 뚝딱였던 것 같은데요. <laughs>
다음에 또 참여하실 의향 있으신가요?
다른 엠디들에게도 참여할 기회를 <laughs> 쉽지 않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